안녕하세요 여러분, 소소한 수치 하진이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제 오리, 제 얼굴이 지금 달 뜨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제가 지금 너무 신기한 경험을 해서 오늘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이걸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전문적으로 홈케어를 하신 분들이 영상을 많이 찍으셔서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저는 이제 이거를 만물상에서 나-, 소개를 했었던 거를 한번 본 적이 있어요. 그리고 다른 홈케어 하시는 분의 영상을 제가 또 참고해서 사용한 후기를 여러분들한테 또 소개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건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요즘 그 핫하고 핫하다는 히알루론산, 이것에 대해서 오늘은 얘기를 같이 해보고 싶고요. 저는 이게 저분자를 많이들 사용하신대요. 이 저분자가 피부 깊숙이 수분을 차오르게 하는 역할을 저분자가 한대요. 그래서 약간 저분자는 물처럼 이렇게 생겨 있는데 요거를 많이 쓰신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제일 처음에 구매했던 게 이제 고분자를 제가 샀는데 이 고분자를 제가 두 번을 쓰고 너무 놀래가지고 저는 대용량 고분자를 샀거든요. 고분자는 약간 젤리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 이 고분자가 조금 쉽지 않다고 하는데 저는 이제 아이크림에 이 고분자를 섞어서 바르고 정말 효과를 봤는데요. 너무 놀랬습니다. 충격이었어요. 그리고 이게 가격이 굉장히 쌉니다. 이거 이천삼백 원 주고 샀습니다. 이게 이천삼백 원. 조금 비싼 건 사천 원 정도 하는 것도 있어요. 이천삼백 원 정도 샀는데 한동안 씁니다. 이게 왜냐면 한 방울 정도로 효과를 보는 거기 때문에 이게 효과가 되게 좋아서 오래 쓰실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피부가 왜 꺼졌을 때 필러를 맞는다든지 아니면 물광주사를 맞잖아요. 저는 한 번도 맞아본 적이 없는데 그때 주사기에다가 이제 액체를 이거를 넣어서 하는데 이게 그게 이제 주성분이 이제 히알루론산이에요. 이거를 이제 피부 속에 이제 주입을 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피부가 정말 땡땡해지면서 필러 효과도 있으면서 이제 그거를 주사로 맞는 건데 우리는 이제 이걸 요즘은 또 이렇게 바르는 히알루론산이 나와 있습니다. 요거는 약간 특수한 성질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 피부에 습기를 유지하는 작용을 그 하는 보습인자와 같은 물질이래요. 얘가 정말 독특한 거고 저는 이거 발라보고 너무너무 놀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단독으로 바르는 걸 추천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섞어가지고 같이 믹스해서 바르는 것보다는 얘, 얘랑 이제 같이 그냥 바르기 바로 직전에 믹스해서 바르시는 걸 권장해요. 그리고 이제 고분자는 얘는 조금 이제 제가 발라보니까 저는 이제 피부가 요즘 굉장히 좋아져가지고 화장을 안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고분자를 낮에도 바르지만 화장을 하시는 분들은 고분자는 밤에 바르시는 걸 추천합니다. 얘가 약간 화장이 밀릴 수도 있고요. 얘 자체만도 약간 밀리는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고분자는 약간 낮에 바르는 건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밤에 아이크림이나 영양크림이나 에센스 이런 거에 섞어서 바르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저분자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물 형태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스킨을 이렇게 바를 때 그냥 스킨 이렇게 한 방울 띄우고 저분자 그냥 한 방울 넣으시면 돼요. 제가 지금 이거 저분자를 그냥 이렇게 한 방울, 두 방울 정도 이렇게 하신 다음에 그냥 이렇게 해서 바르시면 돼요. 이렇게 바르실 때 많이 끈적거리고 그러지는 않고요. 그리고 굉장히 산뜻해요. 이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투명 그냥 물처럼 되어 있어서 바르실 때도 그냥 이런 식으로 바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미스트 뿌리실 때 같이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지성인 피부이신 분들이 이제 에센스를 바르실 때 약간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제 원액으로 되어 있는 거 말고 약간 묽은 그런 에센스를 바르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저분자를 이렇게 섞어서 바르시면 돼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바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고분자는 형태가 약간 젤리처럼 생겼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요런, 요런 식으로. 수분크림보다는 약간 묽은 형태를 이루고 있고요. 요렇게 해서 이제 아이크림에다 저는 섞어서 발랐는데요. 요렇게 해서 섞어서 바르시면 됩니다. 이거 이렇게 섞으실 때 히알루론산을 한 삼에서 사 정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아이크림을 이제 칠에서 육 정도 섞어서 하시면 형태가 약간 요렇게 끈적끈적한 형태를 이루고 있어요. 요런 식으로 끈적끈적 이렇게 보이시죠? 요런 형태를 이루고 있고요. 저는 이제 요렇게 아이크림에 섞어서 이제 여기 눈가에 주름이 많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발라주고, 그 다음에 여기도 발라주고, 그 다음 이제 여기 일자주름 여기가 굉장히 많이 꺼져 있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여기 바르시면, 일자 주름에 바르시면 이제 여기가 살이 차오르는 거예요. 여기가 뺑뺑하게 살이 막 퐁퐁하게 정말 탱글탱글하게 차오르고, 가장 중요한 것, 우리가 나이를, 저희가 여기가 꺼져요. 나이를 먹으면서 양쪽 여기가 꺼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기가 꺼지면서 나이가 더 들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발라주시고 여기도 발라주시고 이렇게 지금 보, 느끼시죠? 이렇게 끈적끈적끈적한 거 약간 밀리는 형태를 이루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발라주시고 주름 있는 곳에, 그리고 이제 목에 바르시는데 주의사항, 목에 바르실 때 효과를 극대화하시기 위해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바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렇게 하시면 절대 큰일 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하시면 턱이 두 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이 주름 있는 곳에만 이렇게 바르시면 돼요. 주름 있는 여기, 여기만 이렇게 발라주시면 되고요. 바르시고 십 분, 십오 분 정도 있으면 피부가 탱탱해지는 거를 느껴요. 살이 차올라서. 그리고 이 눈 밑에는 혹시라도 여기 애교살이 없으신 분들은 여기 애교살이 생겨요. 여기 애교살이 통통하게 차올라요. 여기 살이 여기 눈 밑에. 그래가지고 정말 예뻐집니다. 그리고 주름도 살짝 가려지면서 이렇게 해서 하시면, 이거 바르고 제가 효과 본 거는 정말 피부가 맑아 보입니다. 그리고 수분감이 너무 땡땡해가지고 이게 정말 피부가 정말 동글동글 아주 정말 탱글탱글하면서 너무 예뻐져요. 그, 정말 발라보시면 여러분들 아세요. 그리고 흡수도 굉장히 빠르, 빠르고요. 저 오늘 어쩌면 오늘 저녁에 저 얼굴 터질지도 모릅니다. 너무 지금 영상 찍으면서 많이 발라가지고. 그리고 이제 에센스를 이렇게 바르실 때 에센스도 저희가 이제 또 바르시잖아요. 요럴 때도 히알루론산을 이제 섞어서 바르시면 돼요. 에센스 바르실 때도 그냥 이렇게 해서 한 방울 정도 하셔가지고 이렇게 믹스하셔서 이렇게 하셔가지고 얼굴에 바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발라주시고, 고분자는 주무실 때 바르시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시면 정말 <clears throat> 효과가 너무 좋고, 저는 살짝 코가 작거든요. 그래서 코 여기 위에도 발라줍니다. 이렇게 바르면 코가 동글동글해집니다. 발라보세요, 여러분들. 정말 깜짝 놀라실 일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제 영양크림에다도 우리가 섞어서 발라야 되잖아요. 밤에 세안하시고 주무실 때 영양크림 이렇게 덜어, 덜어서 고분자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럴 땐 형태가 이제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고분자를 이렇게 섞어서 사용하시면 되는데, 어쩌면 제가 오늘 저녁에 제 얼굴이 터질지도 모릅니다. 왜냐면 영상을 찍으면서 제가 너무 많이 발라가지고 제 얼굴이 터질 수도 있습니다.
밤에 주무실 때 이렇게 다 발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 목에도 바르시고, 저는 이제 남는 거 이렇게 손에다도 바르는데요. 이게 있잖아요. 약간 고분자는 바르실 때 이게 미끄덩 미끄덩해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흡수를 시켜주시면 너무 신기한 게 흡수도 너무 빠르고, 그리고 하나도 끈적거, 처음에는 끈적거리는 것 같은데요. 흡수가 너무 빨라서 하나도 끈적거리지도 않고요. 여러분들 제 피부 지금 너무 좋아지신 거 보시면 아실 것 같아요. 제가 피부가, 제가 지금 이게 지금 어두워가지고 피부가 정말 너무 좋아졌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히알루론산 꼭 여러분들 한 번씩 발라보기를 추천드립니다. 제가 진짜 이런, 이, 여기 지금 이 눈 밑에도 살이 진짜 뺑뺑해졌죠, 여러분들. 여기 눈 밑에. 그 다음에 여기도 여기 지금 살이 차오르는 거예요. 요, 여기가, 여기가 지금 살이 차오르고 지금 얼굴 터지기 일보 직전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발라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효과 정말 너무 좋고요, 여러분. 발라보시면 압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서 제가 발라보니까 이 고분자랑, 이제 저는 고분자를 썼다고 했잖아요. 이걸 발라보니까 얘가 정말 우리 피부의 수분을 천 배 가까이로 확 끌어당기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얘를 정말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방법이 있더라고요. 제가 발라보다 보니까 어떤 날은 살이 좀 덜 차오르고 어떤 날은 조금 더 빵빵하게 차오르고, 이게 왜 그럴까 제가 고민을 해보니까 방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음번 영상에서는 얘를 정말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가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우리 이제 피, 요거를 발라서 이렇게 피부 예뻐지잖아요. <clears throat> 가격이 너무 저렴하고 효과는 정말 천배입니다. 진짜 얘는 정말 수분의 왕. 진짜 전 깜짝 놀랐습니다. 이거 바르면서 너무 놀랐고요. 여러분들 꼭 가격대가 이천 원대니까 구매를 두 개 하셔가지고 저분자는 매일 사용하셔도 되고요. 고분자는 자주 사용하시는 것보다는 이게 지금 제가 살 차오르는 게, 이게 수분감이 차오르는 게 효과가 제가 보니까 꽤 오래 가요. 한 사 일 정도 가는 것 같아요. 한 번 하면. 그래서 한 일주일에 두 번 정도 관리하시면 정말 맑고 탱탱하고 정말 예쁜 얼굴을 관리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고분자 이렇게 해서 쓰시면 되고, 저분자는 또 미스트, 또 묽은 에센스 스킨에 섞어서 낮에 수시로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 또 오늘 또 히알루론산을 가지고 얘기를 해봤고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너무 행복합니다. 사랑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히알, 히알루론산에 대해서 제가 참 엉성하지만 수치 영상 이렇게 찍어봤고요. 다음번에는 제가 이 히알루론산에 대한 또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